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골드만삭스가 본 에이아이와 중국 시장의 기회와 위험, 그리고 워렌 버핏은 왜 주식을 팔고 있을까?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전략 분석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골드만삭스가 에이아이가 중국 시장에서 이천억 달러 규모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고 전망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에이아이가 성장한다고 해서 중국 주식이 무조건 오른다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투자자들이 조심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에이아이 중국 경제의 새로운 성장 엔진. 골드만삭스의 전략가들은 에이아이 기술이 중국 경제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데이터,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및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 관련 기업이 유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에이아이가 향후 십 년 동안 중국 기업의 주당순이익을 연평균 이 점 오 퍼센트씩 증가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중국 주식시장의 가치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중국 주식에 약 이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팬데믹 이후 침체되었던 중국 증시가 다시 살아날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단순히 에이아이 붐이 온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둘째, 에이아이만으로는 부족하다. 중국 경제의 구조적 문제. 골드만삭스는 에이아이가 중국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여전히 중국 경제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중국 내수시장 부진. 현재 중국 경제는 외부 수요에 의존하고 있어 내수시장이 약합니다. 즉, 중국 내 소비가 늘어나지 않으면 에이아이 성장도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경기 부양책이 부족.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을 위해서는 정부의 강력한 재정 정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가 충분한 경기 부양책을 내놓지 않고 있어 성장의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규제 및 데이터 프라이버시 문제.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성장하는데 중국 정부의 데이터 규제와 국가 안보 문제로 인해 글로벌 에이아이 경쟁에서 중국이 불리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서방 국가의 기술 수출 통제. 미국과 유럽이 중국의 에이아이 기술 발전을 견제하기 위해 반도체 및 에이아이 관련 기술 수출을 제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 중국이 자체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및 인프라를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셋째, 에이아이 버블. 신중해야 하는 이유. 골드만삭스는 에이아이가 중국 주식시장에 의미 있는 유입을 가져올 수 있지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에이아이 시장이 커지고 있지만 수익화가 아직 불확실하다. 중국 내 에이아이 인프라 및 반도체 산업은 이미 성장했지만 이제는 실제 사용자 사례와 비즈니스 모델이 중요하다. 글로벌 투자자들이 아직 중국 주식에 대해 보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즉, 단순히 에이아이 기대감으로 주가가 계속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수익 창출이 이루어져야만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넷째, 에이아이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하지만 중국의 에이아이 산업은 큰 기회를 제공할 수 있지만 내수시장 회복, 경기 부양책, 규제 완화 같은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장기적인 성장은 어렵다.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기대감에 휩쓸리기보다는 중국 경제의 구조적인 문제를 함께 고려해야 한다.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에서도 강조했듯이 에이아이가 중국 시장을 바꿀 가능성은 크지만 투자자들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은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과 버크셔 해서웨이의 최근 투자 움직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S&P 오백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지만 놀랍게도 워렌 버핏은 주식을 계속 팔고 있습니다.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버크셔 해서웨이의 최근 매도 행보가 시사하는 바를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을 계속 매도하다. S&P 오백 지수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십오 퍼센트 상승, 이천이십오 년에도 사 퍼센트 추가 상승. 그런데 시장이 이렇게 뜨거운 상황에서도 버크셔 해서웨이는 계속해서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에서 삼 분기 동안 총 천이백칠십억 달러 규모의 주식을 매도, 사 분기에도 추가로 육십억 달러 순매도. 특히 버크셔는 애플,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 등 금융 및 기술주를 대거 매각했습니다. 애플 지분 천백억 달러 규모 매각, 뱅크 오브 아메리카 백사십억 달러 규모 매각, 시티그룹 거의 모든 지분 매각. 그렇다면 버핏은 왜 주식을 계속 파는 걸까요? 둘째, 버핏의 투자 전략 현금 보유에 집중. 버크셔 해서웨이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말 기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삼천백억 달러까지 늘렸습니다. 사 분기 주식 매도로 인해 현금 보유량은 더욱 늘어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버핏이 이렇게 현금을 쌓아두는 이유는? 현재 시장이 과열되었다고 판단. 버핏은 구십 세 이후부터 시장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의 강세장이 거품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죠. 폭락장이 오면 대규모 매수 기회를 잡기 위해 버크셔는 과거에도 큰 폭락이 온 뒤 엄청난 투자 기회를 잡아 수익을 냈습니다. 이번에도 주가가 하락할 때 투자할 현금을 비축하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기존 포트폴리오 재조정. 애플과 금융주를 줄이는 대신 에너지, 아크서덴털 퍼트롤리엄 및 보험처브 산업에 집중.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크서덴털 지분을 백삼십억 달러 규모로 늘려 거의 삼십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 처브 보험사 주식도 칠십억 달러 이상 매수. 즉, 버핏은 성장주에서 안정적인 기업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셋째, 버핏이 놓친 기회. 시장과 다른 길을 가는 이유. 버크셔가 매도한 애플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현재 주가를 보면 애플은 이백사십사 달러로 상승, 버크셔의 매도 평균가는 백팔십오 달러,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마흔일곱 달러로 상승, 버크셔의 매도 평균가는 마흔 달러. 결과적으로 버크셔는 이 주식을 좀 더 보유했더라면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버핏은 단기적인 주가 상승보다는 장기적인 리스크 관리와 안정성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인터넷 버블 당시에도 신중한 태도를 유지했고 결국 옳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넷째, 결론. 워렌 버핏 시장을 거스르는 이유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계속해서 주식을 매도하고 현금을 축적 중. 현재 시장이 과열되었다고 판단. 하락장에 대비하는 전략. 애플 금융주 비중 축소, 에너지, 보험주 비중 확대, 단기적인 수익보다 장기적인 안정성을 고려한 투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